그림이 뭐, 어? 그림이 장난이야? 어? 안녕하십니까, 행자입니다. 그림 관련 사이트 두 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자동 채색해주는 사이트고, 하나는 캐릭터를 꾸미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이트는 자동 채색 사이트입니다. 요런 흑백 그림을 올리면 요렇게 쫙 칼라로 바꿔준다는 건데, 오, 퀄리티가 좋은데요. 여기 보면 샘플 이미지가 있어요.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 아, 요렇게 흑백을 올리면, 어, 요걸로 해볼까요? 올리면 어떻게 되느냐, 얘가 이렇게, 우와, 눈동자까지 이렇게 다 칠해주나 지가? 이 눈인지 어찌 알고 지가 눈동자까지 칠해주죠. 여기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오, 요것도 자, 탐포포. 아, 요건 좀 파스텔 톤. 다른 샘플 한번 볼게요. 우와, 말이 됩니까 이게? 쇄골에 이런 것까지 다 해준다고. 와, 와, 색칠 저보다 훨씬 잘합니다. 야, 요거는 좀 화사한 느낌. 자, 요 상태에서 내가 머리카락 색깔을 바꾸고 싶으면 여기 붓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뭐 색깔을 골라가지고, 자, 이상한데요. 살색 넣어줘야겠다. 이야, 이거 보세요. 와, 이것도 와, 대단하네요. 그렇다면 이번엔 제가 그린 그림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채색이 될 것인가? 어? 내 건 왜 이렇지? 자, 다른 버전이 있기 때문에. <laughs> 뭐야 이게? 요거는 좀 칼라 비슷하게 나오네요. 이 옷 파란색인지는 또 어떻게 알았죠? 자, 색을 좀 넣어줘 보겠습니다. 제 거는 제대로 안 해주네요. 자, 나와라! 에이, 뭐야 이게. 오, 요렇게 됩니다. 생각보다 뭐, 아니 아까 샘플은 무척 좋았는데 지금 제 그림은 안 먹어줍니다, 이 사이트가 지금. 어, 다른 이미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허, 이런 이런. 아직 다른 채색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른 채색 한번 해볼게요. 와, 머리 색깔이 이쁘다. 다음에 탐포포. 야, 이거는 느낌 되게 좋네요. 어, 머리카락 색만 바꿔볼까요? 빨강으로. 이야, 근데 아까 되게 깔끔하던데 그렇게는 안 되네요. 자, 요걸 해보겠습니다. 에이, 뭐야 이게? 이거 다 흑백인데 거의. 이거 팔은 왜 이래 또. 오, 오, 요건 좀 괜찮은데. 머리는 빨간색. 어, 눈 색깔을 따로 줘볼게요.
우와! 가라 사츠키. 와우. 가라 칸나. 예! 자, 딴 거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칼라를 해줘야지. 이게, 이게 칼라야. 오, 탐포포는 괜찮네요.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laughs> 사츠키, 사츠키. 역시 탐포포밖에 없군. 장난해. 그림이 뭐, 어? 그림이 장난이야? 어? 또 그림체가 좀 맞아야 색칠을 잘 해주나 봐요. 아, 칸나 니는 답, 답이 없구나. 사츠키가 요거는 제일 잘 나오네요. 다른 사이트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갈 사이트는 캐릭터를 만드는 사이트입니다. 자, 요 사이트인데 여기서 자기가 하고 싶은 그림체를 하나 고르면 돼요. 요걸 누르시면 더 나옵니다. 캐릭터를 하나 고릅니다. 지금 잘 보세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요거를 여기 보시면 요거 누르면 제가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머리 스타일 같은 거. 자, 뒤쪽 머리. 오, 오, 야, 요거 귀엽네. 이렇게 삐친 머리. 오, 후드티 좋다. 오, 요것도 좋고. 오, 요런 것도 됩니다. 이렇게. 오, 선물 들고 있는 거. 배경. 이야. 자, 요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완성돼 있죠. 요걸 누르면 이렇게 다운로드 할 수가 있게 돼 있어요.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이거 하기 시작하면 이제 시간 순삭이에요. 그리고 색깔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붓 모양 있죠. 이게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거든요. 요렇게. 자, 금발. 금발로 가겠습니다. 자, 옷. 오! 이거 뭐 너무 내려왔는데. <laughs> 자, 이렇게 옷 같은 것도 이렇게 색깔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와, 무슨 만화의 한 장면 같지 않습니까? 요거 한번 재미 들리면 진짜 밤 꼴딱 셉니다. 이 사이트 때문에 중간고사를 망쳤다, 수능을 망쳤다, 일을 망쳤다, 인생을 망쳤다. 저한테 따지시면 안 됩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많은 이미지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림과 관련된 사이트 두 개 한번 봤습니다. 어, 사이트 링크는 밑에 제가 설명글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그림 라이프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